안녕 러비티.
안녕.
러비티.
뭐 하는 거야? 야, 러비티 깜짝 놀랐겠다.
와, 나 방금 라바 같았어.
<laughs> 와, 라바 레전드.
노란색 노란색. 어. 안녕.
안녕. 어, 나 안 나와.
안녕.
<clears throat> 안녕.
여러분 뭐해요?
여러분, 형준이랑 형준이랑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놀고 있었어요?
형준이가 요새 안 놀아준다고 땡깡 부려요.
뭐야, 갑자기 와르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르르 맨션.
놀러 왔어요.
아, 화면 꽉 찬다.
화면 화면 더 채워 더 채워. 저기 저기 여기 아 아니야 저 정말 거기 빈틈 다 채워야 돼.
형.
음, 근데 이렇게 많으니까 정신없는데 좋다.
<laughs> 다 채워 다 채워. 아 여기 안 돼. 어.
와, 나 얼굴 진짜 크게 나와.
러비티 보고 싶어요.
어, 우리 지금 귀여워.
니? 응?
크래비티 가좍? 가좍? 가족?
러비티, 오늘 세림이 형 깜짝 생일 파티 어떻게 해줄까요?
그니까요 지금 생일 선물도 아직 못 정했거든요 여러분.
아, 케이크 언제 사지?
아, 귀여워. 와, 다 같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다. 야!
비티 가족.
가작이 뭐야?
가족.
왜 가족이라 해요?
나도 너 원자라고 부르잖아.
아 그런 거야?
어.
아 자세가 불편해. 너 코피 나본 적 있어?
틴트야. 코피요? 나 한 번도 없어요.
어 진짜?
진짜?
오,
어.
와, 대박.
여기 안에 혈관이 없는 거 아니야?
헐.
코에 혈관이 없으면 <laughs> 어떻게 살아가나?
아, 난 피곤하면 코피 나는데.
진짜 나 한 번도 없어. 안 피곤했나 봐. 피곤할 정도로 공부를 안 했나? 그런 공부 한 적이 없다. 어, 진짜 우리 엄마가 해준 보리차 맛이 나요.
그래.
음. 아, 코피 난 적 있다. 아, 아니다.
나도 코피 난 적 있는데 원진이 형 앞니에 맞아서.
앞니에요.
야 그게 어떻게 코피였어? 그거 코피 아니었어.
아,
아, 맞아, 맞아.
코에 상처가 난
콧등피.
꽃등피.
것뿐이지.
콧등피, 콧등피.
연습생 때.
나도 코엔 피 나봤다.
그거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 춤추다가 맞은 거예요. 춤추다가.
아니, 춤을 막 추다가 맞은 건 아니고 장난치다 맞았는데.
춤 아니야 춤추다가 맞았어.
아, 맞, 장난치다 맞았잖아.
너희 둘이 막 뛰어다니다가 연습 연습실에서
장, 막 뛰어다니면서 장난치다가 원진이가.
평가를 며칠 안 앞두고 있을 때였어요.
뛰어다니다가
근데 여러분 진짜 연습생 때 안성민 레전드였던 게 뭔지 알아요? 저한테 돈가스 던진 적 있어요.
진짜로?
너 그거 도시락 시켜 먹어가지고 함박 스테이크 나한테 던져가지고 그때 이제 그 뭐냐 화장실 가서 물싸움으로
어, 거의 엎여 있는데.
아,
번져가지고 네가 그 변기 옆에 있는 호수 뿌리고
그랬나?
아, 진짜?
<laughs> 우리 그랬잖아.
아, 둘이 물싸움은 또 많이 했다.
아, 둘이 또 맞아.
맞아, 맞아.
연습실에서 물싸움하고.
물싸움하고.
화장실에서 물 뿌리고 둘이서.
아, 그치. 그래서 연습생 때 그 사진에 여기 다친 거 있거든요? 그거 원진이 형 앞니에 맞은 그거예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그거예요.
옛날 옛날 사진에 벙이 다친 거 있어.
맞아. 그때 뭐 하고 있었지? 너가 와이셔츠 입고 반바지 입고 있었는데.
체리밤, 체리밤.
아, 맞아. 체리밤 때다.
맞아, 세림밤 올 때
빨리 돈가스 던지면 어떡해.
아, 나 기억이 없는데?
함박 스테이크 던졌었어 진짜 딱.
안 봤, 그것도 기억이 안 나.
함박 스테이크 던져가지고 내가 아마 돈가스로 반격했을 거야.
내가 먹을 걸 그렇게 등한시했을 리 없어.
모자를 누가 벗겼어?
다시 씌워줘?
음.
형준이 형이 앞머리 자를 때 됐다.
어.
어, 많이,
다시 저, 다시,
그러네, 앞머리 자를 때가 됐네.
와, 많이 자랐다.
다시 처피로 돌아와야지.
많이, 많이 자랐다.
차비로 돌아야지.
지금 살짝
자를 때 됐네 진짜.
초코송인데?
아니야, 노루 궁뎅이 버섯이래.
노루 궁뎅이 버섯?
노루 궁뎅이 버섯이 뭐야?
어, 이때 노루 노루.
그러면 그거는 버섯이야, 노루 궁뎅이야?
그러니까 나도 그것 때문에 검색해봤거든. 봐봐.
오, 잠깐 뭐야?
진짜 이게 노루 궁뎅이 버섯이래.
노루 궁뎅이처럼 생겨서 그런가?
버러
아니, 노루 궁뎅이처럼 버생긴 게 아니라 노루 궁뎅이 버섯처럼 생겼대.
버섯인 거지?
어. 노루 궁뎅이처럼 생긴 거면 큰일 나는 거죠.
노루 궁뎅이처럼 생겨서 노루 궁뎅이 버섯 아니야?
그니까
맞아.
노루, 아니, 노루
노루 궁뎅이처럼.
노루 궁뎅이를 쳐봐.
궁뎅이가 이렇게 생겼어?
노루 궁뎅이 쳐봐야겠다.
<laughs> 내 엉덩이 치지 말고. 어?
오!
진짜 노루
봐봐, 노루
아니,
궁뎅이가 이래?
궁뎅이처럼 생겨서 봐봐, 노루 궁뎅
어, 뭐야? 노루 궁뎅이 되게 귀엽게 생겼다.
노루 엉덩이는 하얘.
궁뎅이만 하얘.
우와, 노루 궁뎅이 왜 이래? 우와.
쟨 엉덩이.
얘는 꼬리가 없어?
진짜 뭔가.
Please say 김치. 치즈 해달라는. 김치.
러비티 안녕. 나
나도 이제 보컬 연습하러 가야겠다.
안녕.
그러니까
갈 거야?
재밌게 브이앱
잘 가.
이따 봐.
해요. 바이.
내려와.
잘 가.
안녕.
빠빠이.
잘 가.
크래비티 너무 괴롭히지 말고.
잘 가.
안녕. 안녕.
안녕.